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소중한 인연만들기 유대표입니다. 자, 뒤에 보시는 이큐900 차량인데요. 여러분들께 저렴한 가격에 소개시켜 드리려고 올라왔습니다. 2018년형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입니다. 3.3 터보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이라 신차가 9,500만원짜리 차량이고요. 보시는 것처럼 깔끔한 은색 차량입니다. 흰색 차량이 아니고 깔끔한 은색 차량입니다. 검정색 차량 안 좋아하시는 분들 계신데요. 그 은색 차량이니까 여러분들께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혹시 영상에서 지금 보이시나요? 내부? 검정색처럼 보이죠? 검정색 차량이 아니고 내부가 찐 브라운 차량입니다. 내부 색상이 찐 브라운 색상의 차량입니다. 유 대표가 매입을 했는데요. 매입을 했는데 뒤에 차량 정비를 많이 했습니다. 뒤에 차량 정비를 어디를 했냐면, 우선 핸들 조향하는 그 뭐라 그러죠? 그 오무기어인가요? 예, 그거 정비해놨고요. 그리고 그 방지턱 넘어보니까 잡음이 들리는 것 같아서 그 볼 링크 쪽이랑 upper die, lower die 정비해서 교환해 놓은 차량입니다. 정비비 너무 많이 들어갔고요. 직접 운행하려고 하다가 그래서 정비까지 해놓은 차량입니다. 다른 차량이 또 생겨서 지금 급히 한번 팔아보려고 영상을 촬영합니다. 3천만원 미만입니다. 한번 끝까지 영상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보시는 이큐900 3.3 터보, 출력 좋은 3.3 터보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입니다. 아직 조금 더 손을 봐야 되는데요. 휠 스크래치가 있어서 4짝 다 지금 복원 맡기기로 영상 촬영하고 복원을 맡길 겁니다. 맡겨서 판매해 드릴 거고요. 나머지는 물이 있는 곳 한 곳도 없이 다 정비해 놓은 상태니까 안심하시고 구매하셔도 좋습니다. 자, 약간씩 휠기스가 있죠? 외관 깔끔하고요. 무사고 차량에 단순 교환은 한 곳 있습니다. 운전석 휀다 한 곳 단순 교환 있는 차량이고요. 내부 외부 깔끔한 차량이고 2018년식 모델이라 네온 무드 조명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개선형 부품이 많이 들어가 있고요. 그래서인지 잔고장이 없기로 유명하죠. 그리고 라이트는 바이제논 라이트가 아니고 full LED 라이트입니다. 깔끔하게 만들어서 판매한다고 말씀드리고요. 하체 점검 마무리했고요. 핸들 오무기어까지 교환이 된 상태니까 걱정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뒤쪽도 상당히 넓고 안쪽도 넓고 내부 상태는 걱정 안 하셔도 될 만큼 제가 탈까 말까 고민할 정도로 깨끗했던 차니까 걱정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바닥에는 3D 코일 매트 다 있고요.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이라 38 프레스티지와 견주어도 실내가 전혀 뒤처지지 않는다는 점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커튼도 있고 후방 블랙박스도 있습니다. 자, 멋지고 깨끗한 차량입니다. 옵션도 좋고요. 자, 앉아보겠습니다. 자, 화장 거울도 있고요. 반대편도 화장 거울도 있습니다. 화장 거울 있고요. 담배 냄새 나지 않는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깔끔한 차량이라는 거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어떠신가요? 괜찮죠? 자, 상당히 괜찮고요. 자, 앞쪽으로 가보겠습니다. 내부 상태는 유 대표가 운행할까 고민할 정도로 깨끗한 차였으니까 걱정을 크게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아래쪽으로 이렇게 조명이, 간접 조명이 들어간다는 거 이렇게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당연히 차선 이탈 후측방 경보 장치 있고요. 메모리 시트와 전동 시트 기본으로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키 두 개 모두 있고요. 자, 보시는 것처럼 깔끔한 차량이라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시동을 걸었습니다. 정확한 주행거리는 17만 29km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앞쪽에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어서 내비게이션과 연동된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어서 상당히 유용하게 안전하게 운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후진을 넣어봤습니다. 3분할 대화면 12.3인치 내비게이션 적용되어 있고요. Around view 모니터가 장착되어 있다는 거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유 대표가 가지고 와서 정비한 곳이 핸들 정비했고요. Around view 정비했고요. 하체 모두 정비했습니다. 돈 너무 많이 들어갔습니다. 직접 타려고 정비를 했는데 참 이거 다른 차가 또 생겼습니다. 두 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다른 차량이랑 이 차량 지금 고민 중에 있고요. 지금 선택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만도 블랙박스 거의 신품급인 만도 블랙박스 앞에 장착되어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블루링크 SOS 있습니다. 2018년형 모델이고요. 3.3의 고질병인 엔진, 터보에서 소음이 다 잡혀진 차량이고요. 정비를 안 해도 되는 차량이라는 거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깔끔하게 공조기 상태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거 뭐죠? 무선 충전기, USB, AUX 모두 있고요. 컵홀더도 깔끔하게 이렇게 깨끗하게 위치하고 있습니다. Auto hold, 드라이브 모드, drive select라고 하죠. 예, 있고요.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양쪽으로 위치하고 있습니다. 핸들 열선, 전동 커튼까지 작동 잘 되나요?
네, 작동 잘 되네요. 전동 커튼까지 잘 작동됩니다. 자, 라이트 켜보고요. 비상등 켜보고 엔진 소리 들려봐 드리겠습니다. 엔진 소리가 너무 좋아서 직접 운행하려고 정비를 많이 해놓은 차량입니다. 외관도 보시면 이렇게 깔끔하고요. 문콕도 없죠. 라이트 깔끔하고요. 엔진 소리 한번 들려봐 드리겠습니다. 3.3 프리미엄 럭셔리 차량은 대부분 엔진 소리가 큰데요. 모든 정비가 맞춰진 차량인지 아주 조용해서 직접 운행하려고 했던 차량입니다. 자, 반대편도 문콕 보여드리겠습니다. 깔끔하죠? 타이어는 앞쪽은 약 70% 가까이 남았고요. 뒤쪽은 한 60% 가까이 남았습니다. 한 50% 남았네요. 50%. 휠을 4짝 모두 복원할 거니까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고요. 예, 타이어는 반대편과 다 동일합니다. 다 동일하고요. 자, 아이고, 전화가 자꾸 옵니다. 영상 촬영하는 중에 전화가 자꾸 와서 아이고, 죄송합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깔끔하게 관리된 상태이고요. 유 대표가 가지고 와서 수리비가 많이 들어간 차량입니다. 거의 150만원 가까이 지금 수리를 하게 되었습니다. 직접 운행하려고 했는데 어쩌면 판매를 안 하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깔끔하게 해서. 한 대 더 가지고 왔기 때문에 두 대 비교해 보겠습니다. 자, 유 대표 나왔습니다. 자, 뒤에 차량 정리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2017년 등록한 2018년형 이큐900 3.3 터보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입니다. 신차가 9,500만원짜리고요. 사고는 무사고인데 단순 교환 한 곳, 운전석 휀다 한 곳 있습니다. 무침수 차량이고 무사고 차량, 실차주 실넘버 공개해드리고요. 유 대표가 판매하는 가격, 가장 중요한 가격은 2,990만원에 여러분들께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아마 3.3 터보 차량을 찾으시는 분들 중에 2018년형의 모델이 2,990만원이라는 거, 30%대, 신차가 대비 30%대의 가격을 소개해 드릴 수 있는 차량이 과연 몇 대나 될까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들 정말 상태 좋으니까 오셔서 꼭 시운전 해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고요. 검정색 EQ900이 좋지 않으신 분들, 싫으신 분들은 선택하셔도 정말 좋은 차량입니다. 예전 은색과 다른 나만의 멋진 심플한 은색이라는 거 한번 확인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외관 컨디션 최선을 만들어서 여러분께 안내해 드린다고 약속드리겠습니다. 소중한인연만들기 유대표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마음의 여유 있으시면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